닭띠분들 고생 많이 하셨지요. 저도 닭띠입니다. 개인적으로 닭띠인데 닭띠분들은 참 신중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신중을 하시고 매사에 귀가 얇거든요.
음.
귀가 얇아서 닭띠 가신 분들은 항상 뭐를 제의가 들어오거나 하신 분들은 항상 곰곰이 생각을 하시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대박나는 띠로 뽑았었던 닭띠분들의 2025년 운세 알아볼 거고요.
네. 네네네. 네.
먼저 닭띠분들, 이분들을 봤을 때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닭띠분들은 좀 까칠합니다. 까칠한 방면에 또 마음은 또 천심입니다. 닭띠분들이. 근데 까칠한 게 상당히 까칠하고 항상 돌진하는 습관 있죠.
네,
돌진, 돌진 앞으로 나가려 하는 그런 힘이 아주 강한 게 닭띠분들이 성향이 많습니다.
네. 뭔가 도전하고 좀 약간 활동성 있고 약간 시작을 잘 하시는 분들인가 봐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닭띠들이 성향 자체가 까칠하면서 내 여기도 닭띠분들은 내 부분이 강합니다.
음, 음,
강하고, 그리고 닭띠분들 가진 분들이 보면은 머리는 좋죠.
네.
또 저도 개인적으로 닭띠지만은
음,
회전력, 머리 회전력이 참 좋습니다.
음, 음, 음.
순간순간 순발력, 순간순간 재치, 순간순간 유머, 이게 또 닭띠분들이 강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주변 사람들한테 인기도 좀 많고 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까칠, 여기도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네.
그런 반면에 아닌 사람, 아주 까칠한 사람들은 넘들하고 얘기를 잘 안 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요.
음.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닭띠들 가진 성향분들이 남하고 대화하기를 좋아해.
아, 대화하고.
대화하고 얘기하고 놀고 이런 걸 성향을 좋아합니다.
네네.
닭띠분들이.
어,
그리고 남 앞에 나서기를 좀 좋아라 하고, 그리고 남 앞에 남한테 지기를 싫어해요.
음. 자존심이 조금 있으신 분이네.
자존감이 억수로 강하죠. 자존심도 강하고 자존감도 강하고, 내 분야에서는 남한테 구신구신 하지를 못합니다. 성향 자체가.
음,
근데 여기도 또 호불호가 또 갈리거든요.
네.
아닌 분들은, 어떤 분들은 닭띠분들은 또 이게 안 돼요. 아부 자체가 안 되거든요. 근데 되는 사람들은 억수로 잘 됩니다.
아, 음,
근데 두 가지를 놓고 보면은 우리가 인생사에서 그래도 우리가 사회생활 하잖아요.
음, 음,
사회생활을 이렇게 하면은 무뚝뚝 하는 사람보다 내 고집만 내세우는 사람보다가 아니면 온화한 사람, 온화하면서 너무 비율을 잘 맞추고 융통성이 있는 사람을 요새는 원하잖아, 그죠?
음.
근데 여기도 호불호가 참 갈리는 닭띠 분들이 많습니다.
네네네. 그럼 닭띠분들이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있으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닭띠분들은 항상 금전, 여기는 금전애를 겪고 사셔야 돼.
음, 금전이요.
금전이요. 애를 겪고 사시고 닭띠 분들은 항상 구설수에 안 오를 수가 없어요.
네네.
내 구설수는 따라다닙니다. 닭띠 분들은. 전반적으로 여기도 뭐 100% 놓고 보면 한 70%는 그냥 구설수입니다.
음, 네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위에서 그냥 구설수 들어옵니다. 나는 집에 앉아서 밥만 먹고 있어.
진짜요? 네.
잠만 자고 있어.
네.
그래도 가만히 밖에만 내만 들썩하면 전부 다 구설이라. 그게 닭띠 분들이 그런 게 많습니다.
아, 조금 좀 억울할 수도 있겠어요.
억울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태어난 팔자.
원래 그 말이 있잖아요.
<laughs> 네.
자기는 그래 안 되면서 넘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가 그 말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
이 닭띠 분들이 되는 사람은 이렇게 사주가 좋은 사람들은 뭐 정치인으로 나가 있는 사람 참 많거든요.
음,
근데 큰 그릇으로 옆에 장가지가 많잖아요.
음,
그러면은 뭐 나무가 이렇게 커요.
음.
이렇게 크는데 큰 나무는 항상 장가지가 많잖아요. 그러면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장가지들이 막 이렇게 움직거리잖아, 그죠?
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구설수에 항상 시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닭띠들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진짜 안 되거든요.
아, 음,
내 금전의 고통을 받고 사셔야 되고, 인간의 고통을 받고 사셔야 돼.
음, 음,
금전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는 게 닭띠입니다.
음,
그리고 인간관계는 뭐 결혼을 하셨으면 남편이 속을 썩인다든가 뭐 활량이라든가 뭐 술 먹고 와갖고 나를 괴롭힌다 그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어,
닭띠들이 애가 많은 사주예요. 그것도 생일달 틀립니다. 다 그렇지는 않아요.
네네.
특히 초승에 들은 분들, 쉽게 말해서 1월에서 1월달이라 10일까지 드신 분들, 그리고 2월달에 10일 안에 드신 분들, 3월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음,
5월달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들은 특히 금전에 인간 애를 겪고 사셔야 돼.
음,
근데 팔자가 좀 잘 되는 분은 엄청 잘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
여기는 쉽게 말해서 잘 되는 분은 정치인으로 나가는 분도 많고, 이 사주는 공무원 사주가 많아요. 그래서 되는 분들은 아주 탄탄대로 가시고, 안 되는 분들은 밑을 꺼져갖고 막 밑에서 그냥 허저허저 하고 살아요.
음, 음,
공덕 없이는 진짜 안 되는 사주가 닭띠 분들이 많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살아오면서 이런 고충이 정말 많으셨었던 닭띠분들, 2025년도 을사년에는 좀 어떤 운세로 보일까요?
네. 아, 많죠. 이제 승진을 못 하신 분도 있잖아요. 이때까지 승진 케이스가 있었어.
네네.
운이 안 따라서 좀 못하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네.
근데 을사년에는 갑자기 운 자체가 좋거든요.
네.
그리고 딱하니 승진도 그냥 스물스물하게 탁 돼버리는 거야.
어,
내년, 올 해운은 그렇습니다.
네네네.
닭띠분 좋아요. 이때까지 닭띠분도 고생 많이 하셨거든.
네.
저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닭띠분들은 이제 올해는 그냥 뭐든지 내가 소원하는 거 있잖아요.
음.
소원하는 게 그냥 스물스물, 그런 해운입니다.
그럼 그 기존에는 뭔가 될 듯한 일도 안 되고 막 그랬었던 거예요?
네. 그렇죠. 애가 많잖아.
음.
그리고 내년에는, 아니 올해는 이동 변화, 승진, 그리고 뭐 스카우트 제의 이런 게 많이 들어올 겁니다.
네. 네. 음.
근데 뭐 스카우트 제의 들어온다 해서 막 무뚝하시면 안 돼.
음. 음. 음.
그것도 뭐든지 닭띠분들은 신중하지를 못하거든요.
음.
뭐든지 좀 두들겨 보고 가셔야 돼.
아.
이사도 아마 내가 좋은 일이 들어온데도 내 방향하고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은 뭐든지 두들겨 보고 가셔야 돼. 확인을 하고 가셔야 돼.
어.
안 그러면은 큰 코 다칩니다. 농이 아니고. 좋다고 해갖고 피디님도 보세요.
음.
좋다고 해서 저기 진흙탕이야.
네.
좋다고 그냥 가면 진짜 빠지잖아요.
그죠.
뭐든지 앞에 가서 확인을 하셔야 돼.
음.
내가 좋은 해운일수록 뭐든지 좋은 끝에 마가 먼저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음.
그러면 무조건 두들겨 보셔야 돼.
음. 어, 그쵸.
그게 정답입니다.
내년에 특히 그런 그 기회들이 많이 생기는데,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
그 중에서 좀 어찌 보면 이런 걸 안 좋게 좀 활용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 다가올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내년에는 또 이렇게 닭띠분들 좋은 해운이잖아요.
어, 네.
그러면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은 뭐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은 무슨 오다가 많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그죠?
네네.
짜가 오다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어, 아,
가짜 문서. 가짜 오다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걸 항상 잘 관리하세요.
음,
근데 닭띠분들이 신중하지를 못합니다. 대체적으로.
음, 음, 음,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닭띠분들 신중하지를 못해서 항상 신중이 필요한 게 닭띠분들, 특히 닭띠분들입니다. 그래야 내년에는 운이 좋다 하셔도 그냥 부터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아,
근데 뭐든지 두들겨 보고 가셔야 돼.
음, 음, 음,
그러면 내가 탄탄대로 갈 수 있는데 그냥 막 이 닭띠분들 의욕은 또 넘치거든요.
네.
그래서 막 좋다 해, 좋다 해가 유튜브 보고 좋다 해가 막 한다 그러면 절단납니다.
음.
아작이 날게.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해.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닭띠분들한테 남은 한 해 잘 보내시라고 이렇게 말씀 한마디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까요?
네. 네. 아, 닭띠분들 고생 많이 하셨지요. 저도 닭띠입니다. 개인적으로 닭띠인데, 닭띠분들은 참 신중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신중을 하시고 매사에 귀가 얇거든요.
음,
귀가 얇아서 닭띠 가신 분들은 항상 뭐를 제의가 들어오거나 하신 분들은 항상 곰곰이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세 번까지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돼.
음, 음, 어,
닭띠 분들은 내년에 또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이 닭띠분 가진 분들이 또 이분들도 마찬가지 손발이 좀 차봐.
음,
좀 냉한기가 많이 흐르거든요.
음,
대체적으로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대로 반신욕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항상 몸을 따뜻하게 보호를 많이 하세요. 그러면 좋은 기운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음,
닭띠들은. 항상 밝은 데를 햇빛을 많이 봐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닭띠분들이 참 잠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잠을 많이 자면 안 됩니다. 무조건 밖을 나가서 햇빛을 많이 보세요.
어,
그러면 내년에 운이 하나가 들어오면은 그 운을 갖다가 3배까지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단디 두드리고 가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